2022년 12월 22일 목요일 후엠아이 새벽 기도회를 온라인으로 마친 후 후아유 브이로그 올리고 갈라디아서를 읽고 에베소를 읽는 중이다. 목사님께서 심방하신다고 하여서 청소를 간단하게 마무리하였다. 유집사는 나가기 2시간 전부터 외출복을 입고 준비를 하고 있다. 그저 웃음만 나온다. 말씀 10장 정독이 때로 쉽지 않다. 요즘은 가족 예배 드릴 때 내가 먼저 시작하는 기도를 하는데 간절하게 30여 분 이상 하게 된다. 그랬더니 마치는 기도를 하는 유집사의 기도가 조금 짧아졌다. 목사님과 점심 식사 후 차를 마시고 헤어졌다. 서빙하는 여사께서 목사님이 기도하는 소리를 듣더니 서비스를 많이 해 주신다. 아마도 믿는 여사님이신 것 같다. 목사님께서 재정을 다시 맡아서 해달라고 하시는데 서류 때문에 고민이다. 하지 못한다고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이 내 성격상의 약점인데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목사님께 오케이 하고 말았다. 쿠팡 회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며칠째 상담사와 통화하면서 혈기가 오른다. 쿠팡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것인지 쿠팡이 사업이 잘 되어서 너무 배가 부른 것인지 이유를 잘 모르겠다. 한결같지 않은 기업이 성장하고 또 이익을 남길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든다. 열흘이 넘도록 물건이 회수되지 않다니 참으로 보지 못하였던 경험이다. 그렇지만 전화 상담하는 아가씨가 무슨 힘이 있고 영향력이 있다고 나도 모르게 화가 치미는 것인지 알다가도 모르겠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목사님과 점심 식사를 하며 다시 한번 교회의 재정을 맡게 되었습니다. 돈을 계수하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니지만 서류를 만들어내는 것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어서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목사님께서 저에게 해달라고 하시는 것이라 거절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하나님, 목사님이 점점 점점 운동하지 않았는데도 살이 많이 빠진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목사님도 목회하시면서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의 삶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요인은 자녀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고 육신의 부모의 그 육정 때문에 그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정도 우리 목사님 가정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랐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눈으로 보는 것, <clears throat> 입으로 말한 모든 것이 제약된 삶이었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